서울 마포구의 14층 아파트 창가로 가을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왔습니다. 10월의 서울은 언제나 이렇게 아름다웠습니다. 나뭇잎은 노랗게 물들고 하늘은 높고 맑았습니다. 정민호는 거실 소파에 앉아 방금 내린 아메리카노를 홀짝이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삶은 겉보기에 완벽했습니다. 34세, IT 기업 중간 관리자, 안정적인 수입, 결혼 3년 차. 아내 한소연은 패션 스튜디오에서 일하는 디자이너였습니다. 둘은 대학 동아리에서 만나 7년을 연애했고 모두가 축복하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알고 있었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것과 실제로 완벽한 것은 다르다는 것을요. 요즘 소연은 자주 늦게 귀가했습니다. 촬영 준비가 길어졌어요. 클라이언트 미팅이 늦게 끝났어요. 그녀는 항상 합리적인 이유를 댔고 민호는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민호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휴대폰을 집어 들었습니다. 습관적으로 소셜미디어를 열었고 소연이 만든 가족 앨범 폴더를 클릭했습니다. 그곳에는 함께 키우는 고양이 사진들, 주말 카페 데이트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스크롤을 내리던 민호의 손가락이 멈췄습니다. 한 장의 사진. 소연이 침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침대. 결혼식 선물로 받은 프리미엄 매트리스가 깔린 바로 그 침대였습니다. 하지만 소연 옆에는 낯선 남자가 있었습니다. 어두운 조명 아래 두 사람은 지나치게 가까이 붙어 있었습니다. 소연의 표정은 민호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하고 자유로운. 사진 아래 캡션이 있었습니다. 오빠, 어제 정말 좋았어요. 커피잔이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갈색 액체가 흰 타일 위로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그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귀에서는 웅웅거리는 소음만 들렸습니다. 마치 터널 속에 갇힌 것처럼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민호는 사진을 확대했습니다. 배경을 자세히 살폈습니다. 침대 옆 협탁, 그 위에 무선 충전기, 벽에 걸린 소연이 고른 추상화. 틀림없었습니다. 자신의 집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소리를 지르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깊은 침묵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창밖의 서울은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햇빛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민호에게 그 모든 것은 이제 의미를 잃었습니다. 그가 믿었던 세계, 그가 지키려 했던 일상, 그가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사람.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민호는 소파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방 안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어둠이 좋았습니다. 어둠 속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으니까요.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소연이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여보, 다녀왔어요. 왜 이렇게 어두워요? 불 좀 켜요.
소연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밝았습니다. 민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둠 속에서 그녀의 실루엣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민호 씨, 왜 그래요? 소연이 다가와 불을 켰습니다. 방이 환해졌습니다. 민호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아름다움은 민호에게 낯설었습니다. 마치 처음 보는 사람 같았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생각 좀 하고 있었어요. 민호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소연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부엌으로 가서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민호는 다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밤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수백만 개의 불빛이 하나둘 켜졌습니다. 하지만 민호의 내면은 오히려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자신이 살던 집은 결코 안전한 곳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자신이 믿었던 사랑은 허상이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자신의 삶은 이미 오래전부터 균열이 시작되었다는 것을요. 민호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을 파고들었지만 아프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에게 필요한 것은 분노도 슬픔도 아니었습니다. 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민호는 결심했습니다. 반드시 모든 진실을 밝혀내겠다고. 민호는 그날 밤 잠들지 못했습니다. 소연은 침대에서 평온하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민호는 천장을 응시했습니다. 새벽 4시, 민호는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서재로 향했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체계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디지털 흔적이었습니다. 소연과 공유하는 아이클라우드 계정에 접속했습니다. 사진 백업 폴더를 열었습니다. 삭제된 사진들을 복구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민호의 심장은 차가워졌습니다. 9월 15일 낯선 남자와 카페에서. 9월 22일 같은 남자와 한강공원에서. 10월 3일 남자의 차 안에서 찍은 셀카. 10월 10일 그리고 바로 그 침대 사진. 민호는 메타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촬영 시간, 위치 정보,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10월 10일 오후 2시 30분. 그날 민호는 회사에서 회의 중이었습니다. 소연의 통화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한 번호가 유독 자주 등장했습니다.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지만 통화 시간이 길었습니다. 새벽 시간대도 있었습니다. 민호는 그 번호를 메모했습니다. 다음은 현장 조사였습니다. 민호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전화했습니다. 최근 우리 집에 출입한 외부 업체 기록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보안 점검 때문에요. 관리사무소 직원은 친절하게 답했습니다. 9월 20일에 디지털 도어락 수리업체가 다녀갔네요. 1404호 맞으시죠? 업체 이름이 어떻게 되죠? 스마트락 서비스입니다. 담당 기사는 강지호 씨네요.
민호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강지호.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는 인터넷 검색창에 스마트락 서비스 강지호를 입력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가 나타났습니다. 직원 소개 페이지에 강지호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사진 속 그 남자였습니다. 민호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차갑고 명료한 분노가 가슴 속에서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감정이 아니라 증거였습니다. 월요일 아침, 민호는 평소처럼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회사 근처 카페에서 사설탐정 최욱을 만났습니다. 필요한 건 명확한 증거입니다. 사진, 영상, 동선 기록. 법적으로 문제없는 방식으로요. 최욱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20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습니다. 3주 드리면 충분합니다. 민호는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그 3주 동안 민호는 평범한 일상을 유지했습니다. 소연에게 아무것도 들키지 않았습니다. 아침엔 함께 커피를 마셨습니다. 저녁엔 오늘 어땠어? 라고 물었습니다. 소연은 여전히 미소 지었고 민호는 그 미소를 관찰했습니다. 얼마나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하는지를. 3주 후 최욱이 갈색 봉투를 건넸습니다. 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민호는 회의실에 혼자 남아 봉투를 열었습니다. 첫 번째 사진. 소연과 강지호가 은평구의 한 원룸 건물로 들어가는 모습. 시간 10월 17일 오후 3시. 두 번째 사진. 강지호가 소연의 차를 운전해 민호의 아파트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모습. 시간 10월 24일 오후 1시. 세 번째 영상. 강지호가 민호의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자연스럽게 문을 여는 모습. CCTV 녹화 화면이었습니다. 민호는 영상을 되감았습니다. 다시 재생했습니다. 강지호는 비밀번호를 한 번에 입력했습니다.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보고서에는 통화 분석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대상자 A, 한소연와 대상자 B, 강지호는 최근 2개월간 127회 통화. 평균 통화 시간 23분. 주로 오전 10시 오후 3시 사이. 피의뢰인, 정민호, 재택근무일을 제외한 평일에 집중. 민호는 보고서를 덮었습니다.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지 하나의 결론만이 명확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계획적이었다는 것. 소연은 도어락 수리를 핑계로 강지호를 집에 들였습니다. 비밀번호를 알려줬습니다. 민호가 없는 시간을 골라 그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민호의 침대에서, 민호의 공간에서 민호를 조롱하듯 그 시간을 즐겼습니다. 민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하늘은 흐렸습니다. 비가 올 것 같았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꺼내 변호사 박준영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상담 가능한 시간 알려주세요. 이혼 및 손해배상 건입니다.
답장은 5분 만에 왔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사무실로 오시죠. 민호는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오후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발표했습니다. 동료들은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민호는 웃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민호는 소연에게 물었습니다. 요즘 일 많이 바빠? 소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네, 다음 주까지 마감이 3건이나 있어요. 미칠 것 같아요. 민호는 담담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힘내. 내가 저녁 준비할게. 그날 밤, 민호는 주방에서 파스타를 삶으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그리고 이 게임의 끝은 자신이 정하겠다고. 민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눈물처럼. 하지만 그 눈물은 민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화요일 오전 10시. 민호는 강남역 근처 법률사무소 12층에 도착했습니다. 박준영 변호사님 찾아왔습니다. 리셉션 직원이 안내했습니다. 넓은 유리창 너머로 서울 시내가 내려다 보였습니다. 민호는 그 풍경을 바라보며 심호흡했습니다. 박준영 변호사는 40대 중반의 날카로운 인상을 가진 남자였습니다. 그는 민호가 가져온 봉투를 받아들고 천천히 내용물을 확인했습니다. 사진 27장, 영상 4개, 통화 기록 분석 보고서, 위치 추적 데이터. 박 변호사는 5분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상간자 손해배상 청구와 이혼소송 모두 진행 가능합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빠르면 3개월. 상대가 불출석하거나 도주하면 공시송달로 진행하게 되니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최대한 빨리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하세요. 증거 송달은 제가 집에 있을 때 해주세요. 그녀의 반응을 직접 보고 싶습니다. 박 변호사는 잠시 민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요일 저녁 7시. 민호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소연은 부엌에서 샐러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목요일 저녁처럼 보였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민호가 문을 열었습니다. 등기우편 배달원이었습니다. 한소연 씨 계십니까? 소연이 앞치마를 두른 채 현관으로 나왔습니다. 네, 제가요. 서명 부탁드립니다.
소연은 의아한 표정으로 서명했습니다. 두꺼운 갈색 봉투를 받았습니다. 발신인은 법무법인 정도였습니다. 소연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민호는 소파에 앉은 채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말없이, 표정 없이. 소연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첫 장을 넘겼습니다. 두 번째 장까지 읽었을 때 그녀의 입에서 작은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민호, 이게 무슨... 읽어봐요. 끝까지. 민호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감정이 실리지 않은 기계적인 음성이었습니다. 소연은 세 번째 장을 넘겼습니다. 사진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은평구 원룸 앞, 지하주차장, 현관문 앞, 그리고 침대. 민호야, 이건 오해야. 나는 단지 오해. 민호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소연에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만지지는 않았습니다. 9월 20일, 당신은 강지호를 집에 불렀습니다. 도어락 수리라는 명목으로 그에게 비밀번호를 알려줬죠. 내가 회사에 있는 시간을 골라서 그를 우리 집으로 들였습니다. 우리 침대에서요. 소연은 뒤로 물러났습니다. 벽에 등이 닿았습니다. 최근 두 달간 127번 통화했습니다. 평균 통화 시간 23분. 내가 출장 간 날, 당신은 그와 제주도에 갔죠. 회사 워크숍이라고 거짓말하면서. 민호야, 제발. 제발 뭐요? 용서해달라고. 이해해달라고. 민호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에는 온기가 없었습니다. 당신이 그에게 보낸 문자 있죠? 우리 남편은 눈치가 없어서 좋아. 바보처럼 아무것도 몰라. 기억나요? 소연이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울기 시작했습니다. 민호는 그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무릎을 꿇고 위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안에 짐 싸서 나가요. 이혼 소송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변호사 선임하는 게 좋을 겁니다. 민호는 서재로 향했습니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의자에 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밤 소연은 침실에서 울었습니다. 민호는 서재 소파에서 잤습니다. 아니, 잠들지 못했습니다. 단지 눈을 감고 천장을 응시할 뿐이었습니다. 금요일 아침, 소연은 부은 눈으로 민호 앞에 나타났습니다. 지호. 강지호를 만나야 해. 이야기해야 해. 민호는 커피를 마시며 답했습니다. 전화 안 받을 거려. 무슨 소리야? 이미 어젯밤부터 연락 두절됐을 겁니다. 상간자 손해배상 소송 통지를 받았습니까?
소연은 황급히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강지호에게 전화했습니다. 신호음만 울렸습니다. 다시 걸었습니다. 같은 결과였습니다. 안 받아. 왜 안 받는 거야? 민호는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넥타이를 매며 말했습니다. 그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어요. 책임질 거라고. 소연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도망쳤습니다. 당신을 남겨두고. 현관문이 닫혔습니다. 소연은 그 자리에 홀로 남았습니다. 그날 오후 소연은 강지호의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문을 닫았습니다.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휴업. 재개 시기 미정. 소연은 강지호의 원룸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집주인이 말했습니다. 어제 짐 다 빼고 나갔어요. 보증금도 포기하고 그냥 사라졌네요. 소연은 거리를 헤맸습니다. SNS를 뒤졌습니다. 친구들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강지호의 행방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완벽하게 사라졌습니다. 저녁, 소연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실은 어두웠습니다. 민호는 없었습니다. 책상 위에 쪽지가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호텔에서 지냅니다. 필요한 연락은 변호사를 통해 하세요. 소연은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아무도 그녀의 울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혼자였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그 순간부터 그녀는 이미 혼자였습니다. 3주 후 서울가정법원 404호 법정. 민호는 방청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검은색 정장, 흰 셔츠, 회색 넥타이. 그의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반대편 의자에는 소연이 앉아 있었습니다. 초췌한 얼굴, 떨리는 손. 그녀는 민호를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판사가 서류를 검토했습니다. 피고 강지호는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주소지로 송달한 소환장은 반송되었고 연락도 두절된 상태입니다. 공시송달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박준영 변호사가 일어섰습니다. 재판장님, 피고 강지호는 소송을 회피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잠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거지를 떠나고 전화번호를 해지했으며 직장도 폐업 처리했습니다. 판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인정합니다. 다음 기일까지 공시송달 완료하도록 하십시오. 법정을 나서며 소연이 민호를 불렀습니다. 민호야, 잠깐만. 민호는 멈췄습니다. 하지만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지호는 정말 사라진 거야? 나도 찾을 수가 없어. 나는 그를 사랑했는데. 민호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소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당신을 사랑했다면 도망치지 않았겠죠?
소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나는 모든 걸 잃었어. 당신도, 지호도, 일도. 그건 당신이 선택한 겁니다. 민호는 돌아섰습니다. 걸어갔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 판결이 나왔습니다. 강지호에게 위자료 5천만 원 지급 명령. 불출석 패소. 소연에게 이혼 책임 인정. 재산 분할 청구권 상실. 하지만 강지호는 여전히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집행 불가능한 판결이었습니다. 민호는 판결문을 받아들고 변호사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비가 내렸습니다. 그는 우산을 펴지 않았습니다. 그냥 빗속을 걸었습니다. 차갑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같은 시각, 소연은 신촌의 작은 원룸에 앉아 있었습니다. 보증금 500만 원, 월세 50만 원, 10평도 안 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녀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친구 유라였습니다. 소연아, 괜찮아. 응, 괜찮아. 하지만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너 SNS 봤어? 무슨 SNS? 강지호. 너희 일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왔어. 누가 법원 기록 캡처해서 퍼뜨렸나 봐. 소연은 급하게 포털 사이트를 열었습니다. 검색창에 자신의 이름을 쳤습니다. 결과가 쏟아졌습니다. 마포구 아파트 불륜 사건 디지털 도어락 기사와의 불륜, 남편 집에서 불륜 행각. 댓글은 수백 개였습니다. 집에서 하다니 진짜 역겹다. 남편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강지호는 도망갔대. 버려진 거지. 소연은 휴대폰을 던졌습니다. 벽에 부딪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화면이 깨졌습니다. 그녀는 무릎을 안고 웅크렸습니다. 울지 않았습니다. 울 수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소연이 일하던 스튜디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소연 씨. 죄송하지만 당분간 출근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클라이언트들이 불편해하시네요. 무슨 말씀이세요? 온라인에 올라온 글들. 다들 아시더라고요. 저희 스튜디오 평판에도 영향이 있어서. 전화가 끊겼습니다. 소연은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2주 후 소연은 거울을 보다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거울 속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핏기 없는 피부, 움푹 들어간 눈, 거칠어진 머리카락. 이게 나야? 그녀는 손으로 얼굴을 만졌습니다. 차갑고 딱딱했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의 얼굴 같았습니다. 유라가 찾아왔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소연아, 나야. 문 좀 열어.
소연은 문을 열었습니다. 유라는 소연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소연아. 너. 나. 이상해. 아니, 그게 아니라. 밥은 먹고 다녀? 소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제대로 된 식사를 했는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유라는 소연을 안았습니다. 그제야 소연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유라야. 나 어떻게 해? 나 이제 어떻게 살아? 괜찮아. 천천히 다시 시작하면 돼. 하지만 소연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돌아갈 곳은 없다는 것을. 그날 밤 민호는 새 아파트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성수동의 작은 투룸이었습니다. 깨끗하고 조용했습니다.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습니다. 다리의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민호는 노트를 꺼냈습니다. 펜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썼습니다. 오늘부터 새 삶. 단 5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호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자유의 마디였습니다. 고통스럽지만 진실한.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소연의 삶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그것은 그녀 스스로 선택한 결과였습니다. 민호는 그녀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복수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진실이 밝혀지도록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의 무게를 이제 그녀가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창문을 닫았습니다. 불을 껐습니다. 침대에 누웠습니다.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6개월 후 봄. 민호는 성수동 아파트 베란다에서 커피를 마셨습니다. 한강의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바람이 꽃잎을 날렸습니다. 분홍빛 눈처럼 흩날렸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박준영 변호사였습니다. 민호 씨, 강지호 재산 추적 결과 나왔습니다. 말씀하세요. 부산에서 발견됐습니다. 가명으로 일용직 일하고 있더군요. 급여 압류 신청했습니다. 매달 50만 원씩 변제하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소연 씨가 변호사 통해 메시지 전했습니다. 직접 만나고 싶다고. 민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거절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달하죠. 전화를 끊고 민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소연. 그 이름은 이제 그에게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분노도 미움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지나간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민호는 회사 동료들과 회식에 참석했습니다. 민호 씨, 요즘 표정 많이 밝아졌어요. 그래요. 네. 예전엔 좀 무거워 보였는데 요즘은 편해 보여요. 민호는 미소 지었습니다. 진심 어린 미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 후 민호는 혼자 한강변을 걸었습니다. 조깅하는 사람들, 자전거 타는 연인들, 강아지 산책시키는 노부부. 평범한 일상이 펼쳐졌습니다. 민호는 벤치에 앉았습니다. 강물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지난 6개월을. 이혼 판결이 확정됐던 날, 소연이 마지막으로 전화했던 날, 한 번만 만나줘라고 울며 애원했던 그 목소리. 하지만 민호는 만나지 않았습니다. 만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집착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앞으로 나아갔을 뿐입니다. 같은 시각 신촌 원룸. 소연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방은 여전히 좁았습니다. 벽은 얇았습니다. 옆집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휴대폰에 변호사의 문자가 왔습니다. 정민호 씨, 만남 거절하셨습니다. 소연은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다 말랐습니다. 그녀는 일어나 거울을 보았습니다. 6개월 전보다 더 야윈 얼굴. 생기 없는 눈. 이게 내 모습이구나. 소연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강지호는 연락이 없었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떠났습니다. 가족들마저 실망했습니다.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전화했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연아, 넌 내가 뭘 잃었는지 알고는 있니? 소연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잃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연은 구청 일자리 센터를 찾았습니다. 상담원이 물었습니다. 어떤 일 찾으세요? 아무 일이나요? 할 수 있는 거면? 상담원은 컴퓨터를 검색했습니다. 몇 개의 목록을 보여줬습니다. 카페 주방 보조는 어때요? 시급 9,860원. 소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예전의 소연이라면 상상도 못했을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카페에서 설거지를 했습니다. 음료를 나르고 바닥을 닦았습니다. 하루 8시간, 일주일에 5일. 퇴근길, 그녀는 지하철에서 졸았습니다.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조금 덜 무거웠습니다. 적어도 움직이고 있었으니까. 5월의 어느 날, 민호는 부모님 댁을 방문했습니다. 민호야, 밥 먹어라. 어머니가 상을 차렸습니다. 된장찌개, 김치, 계란말이. 소박하지만 따뜻한 밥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요즘 어떠니? 좋아요, 아버지. 그래. 힘들었을 텐데 잘 이겨냈구나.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하지 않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했는지. 식사 후 민호는 어릴 적 살던 방에 들어갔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오래된 일기장이 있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쓴 일기였습니다. 그는 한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고 싶다. 거짓 없이 떳떳하게. 민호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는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6월, 민호는 제주도로 짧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혼자였습니다. 하지만 외롭지 않았습니다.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물러갔습니다. 민호는 신발을 벗고 모래를 밟았습니다. 차가운 물이 발끝을 적셨습니다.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나는 괜찮다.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괜찮다. 그날 밤, 민호는 숙소 베란다에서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완전히 자유로웠다. 과거의 무게가 사라졌다. 나는 더 이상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는다. 나는 단지 앞으로 나아갈 뿐이다. 서울로 돌아온 민호는 새 프로젝트에 몰두했습니다. 일은 바쁘지만 충만했습니다. 주말엔 등산을 했습니다. 친구들과 농구를 했습니다. 책을 읽었습니다. 요리를 배웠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좋았습니다. 어느 금요일 저녁, 민호는 성수동 아파트에서 창문을 열었습니다. 여름밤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한강을 바라보았습니다. 다리의 불빛, 지나가는 배, 조깅하는 사람들. 나는 살아있다. 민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괜찮다. 그 순간 민호는 깨달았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이 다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거짓 없이, 떳떳하게, 자유롭게. 민호는 창문을 닫았습니다. 불을 껐습니다. 침대에 누웠습니다. 내일은 토요일이었습니다. 새로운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민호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내일이든 맞이할 준비가.